자, 포물선과 원에 동시에 접하는 직선을 구하래요. 일단 포물선은 y는 2분의 x제곱에 조금 가파르게 이렇게 열어놓기. 그 다음 얘는 x 빼기 0의 제곱 y 플러스 1의 제곱이 1이니까 중심이 0, 마이너스 1이고 반지름이 1인 원이니까 이렇게 되는 거예요. 너무 크나? 좀 작게 할게요. 이렇게. 이게 마이너스 1인 얘에 접하는 접선을 구하라니까 결국은 이렇게 되겠죠. 노란 접선이 몇 개 생기냐? 두 개 생겨요. 여기도 하나, 왼쪽 편에도 하나. 그러니까 얘를 구하면 얘를 y축에 대칭한 게 답이겠지. 자, 우리가 할 일은 어떻게 하면 될까? 직선을 놓고 접한다, 판별을 쓰거나 원과 직선 사이 거리가 반지름이다 쓰면 될 것 같은데 혹시 다른 어떤 묘한 방법이 있는지 확인하고 싶어서. 별로 확인할 게 없겠지. 수직이고요. 접하고. 확인할 방법은 없는 듯. 그냥 하자고. 이 직선을 y는 뭐다? Mx 플러스 n으로 두고 얘가 원과도 접하고 포물선과도 접한다. 그걸 쓰자고요. 그러면 2x제곱은 mx 플러스 n. 그래서 2x제곱 빼기 mx 빼기 n은 0. 판별식을 쓰니까 m제곱 더하기 8n은 0. 확인하고 또 접한다니까 요거를 mx 빼기 y 더하기 n은 0과 0, 마이너스 1에서 접하니까 d는 반지름은 1이니까요. 1은 루트 m제곱 더하기 1에 0, 마이너스 1 넣으면 1 플러스 n의 절대값이에요. 자, 따라서 양쪽을 제곱을 하면 m제곱 더하기 1은 n제곱 더하기 2n 더하기 1 이렇게 되니까 얘는 사라지고 얘 대신에 마이너스 8n을 넣으면 n제곱 더하기 10n은 0, n은 0 또는 마이너스 10. 얘가 0이니까 m은 0. M은 0. 다음에 이때 n이 마이너스 10이니까 80이잖아요. M은 80이니까 루트 80. 4, 20. 4루트. 따라서 답은 y는 여기니까 4 루트 5x 마이너스 10. 근데 두 개 생기니까 풀마를 붙여야 하고 얘는 뭐다? 요 식이잖아요. 그래서 y는 0. 그래서 두 개. 이거를 못 볼 뻔했다. 하다 보니까 나오니까 고마운 거고. 자, 됐지? 이렇게 합니다. 다르게 하는 방법이 뭔가 기하에서 있긴 한데 그걸 하기는 좀 그래서 그냥 이렇게 하자고 더 하기가 그렇다. 더 뭔가 그럴듯한 게 나와야 되는데 못 나옵니다.